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분당 야탑동에 위치한 봉안당 홈 분양 안내 브로셔가 있어서 한번 잠깐 살펴보려고 합니다. 표지는 이렇게 나와 있고요. 네, 외경 사진이에요. 추모가 슬픔이 아닌 따뜻함이 될 수 있게 많은 생각과 노력을 했습니다. 누군가는 머무를 공간이기도 하지만 어떤 누군가는 이곳에 그리운 마음으로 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리움이란 감정을 더 깊은 곳으로 떨어뜨리고 싶지 않았습니다. 품격 있는 당신에게 선물이 될 수 있도록 심혈을 기울여 준비하였습니다. 가족들이 지나다닐 바닥과 벽, 천장까지도 당신의 고마운 향기를 더해드릴 수 있게 준비하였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한번 넘겨보겠습니다. 어, 이게 분당 야탑동에 있는 영장산, 네, 영장산 주봉이 되겠고요. 여기 산 아래 이렇게 야트막한 곳에, 이곳은 분당 메모리얼 파크의 초입이고요. 아래 한국전자부품연구원이 있습니다. 작년도에 준공이 됐고 영장산이라고 나오고요. 분당 봉안당 홈의 입지는 풍수지리상 최고 명당을 고집하는 창립자의 탁월한 신안의 안목과 정신으로 이곳을 찾는 사람들에게 영혼의 평안한 안식처로 길이 보존하고자 주산인 영장산 아래 금계가 알을 품은 금계포란형 입지에 자리를 잡았다. 사단법인 대한풍수지리학회 이사장 박삭한 황자 옹자 님께서 쓰신 글입니다. 예, 천하명당이라고 나오고요. 주봉인 영장산에 강한 용맥이 멈춰 주산의 위용을 자랑하고 양날개를 넓게 활짝 벌리어 좌선한 용맥은 홈의 청룡인 매지봉을 만들어 홈의 강한 부성애로 환포하고 영장산에서 우선한 검단진의 진행은 묘원의 거대한 용맥을 형성한 외백호, 내백호 등 삼겹의 백호사로 묘원의 혈장을 환포하여 아름다운 모성애로 둥지를 껴안아 빈틈없이 묘원 전체를 포용하고 있다. 이런 형국을 풍수지리 물형론에서는 금계포란형이라 일컫는다.
본 묘원은 사십 년 전 입지에서 이미 풍수지리상 최고 명당을 고집하는 창립자의 탁월한 신안의 안목과 정신으로 이곳을 찾는 사람들에게 영혼의 편안한 안식처로 길이 보존하고자 주산인 영장산 아래 금계가 알을 품은 보금자리를 잡은 것으로 보인다. 야탑동의 주산인 영장산은 이름 그대로 영혼이 평안하게 영면하도록 감싸 안은 길지라고 할 수 있다. 특히 홈이 들어서는 자리는 검단지맥의 용맥이 국수봉의 강한 요도의 진로를 우선케 하고 묘원의 백호를 포용하도록, 포용토록 하며 내외 이중으로 내룡이 형성되도록 응집된 혈장을 만들어 아늑한 길지라 할 수 있다. 이와 같은 길지는 후손이 제복의 운이 좋은 것으로 본다. 아, 이 한국말인데, 아, 이해가 뭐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사진상으로 보면 음, 말 그대로 이렇게 금계포란형으로 아늑한 자리에 아, 포근하면서 음, 뭐 예전에는 뭐 좌청룡 우백호 뭐 여러 가지 말 뭐 주산이 이렇게 있지만은 이제 요즘은 이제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지금 여기 사진으로 보이는 요 위치, 그렇죠? 여기가 예, 버스 어, 차고지가 되기 때문에 분당선 지하철 야탑역에서 요 버스로 한 이백여 미터로다가 예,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강남에서 뭐 이십 분, 늦어도 삼십 분대로다가 도착할 수 있는 뭐, 뭐 서울 강남권 기준으로는 뭐 현존하는 최고의 입지 조건을 갖추었고 최첨단 시설을 갖춘 실내 봉안당, 그러니까 예전 말로 하면 실내 납골당이 되고요. 네, 추모공원이 되기 때문에 이만한 입지는 현재로서는 없고 앞으로도 나오기 힘든 입지라는 게, 아, 관련 업계 종사자들의 한결같은, 네, 평가라고 보시면 틀리지 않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만 간단하게 분당 야탑동, 네, 도심 속의, 에, 재단법인 송파공원에서 작년도 개원한 분당 유일 도심 속 실내 납골당인 분당 봉안당 홈, 어, 분양 안내 브로셔를 잠시 살펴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송서울티비였습니다.